안녕 친구들. 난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한 일 학년 잼민이라고 해. 오늘은 군 위문편지 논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한 여고생이 군장병을 조롱한 듯한 위문편지를 보낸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어. 편지에는 군생활 힘드신가요? 그래도 열심히 사세요. 앞으로 인생에 시련이 많을 건데 이 정도는 이겨줘야 사나이가 아닐까요? 라고 적었어. 또 이제 고삼이라 죽겠는데 이딴 행사 참여하고 있으니까 님도 열심히 하세요. 라는 내용도 적었어. 이게 무슨 개 십쪽 같은. 편지가 공개된 후 학생이 군장병을 조롱했다며 비난이 쏟아졌는데 일부 학생들은 위문 편지 작성이 의무적이었다며 해명에 나섰어. 이 여고는 특정 부대와 자매결연을 맺고 학생들의 봉사 시간을 할애해 위문 편지를 작성하도록 강요하고 있다는 거야. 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여자 고등학교에 강요하는 위문 편지를 금지해주세요 라는 내용의 청원이 올라오기도 했어. 아니 시발 청원할 걸 청원해야지 배달의 민족도 아니고. 에휴. 누리꾼들은 내 아들이 저 편지를 받았다고 생각하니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난다고 이야기했어. 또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건 맞지만 편지를 쓸 의무는 없다. 신상털기를 멈춰야 한다. 라는 반응도 보였어. 문제의 위문 편지를 직접 받은 어느 대한민국 육군 현역병이 대부분 다 예쁜 편지지에 좋은 말 받았는데 혼자 저런 편지를 받아서 의욕도 떨어지고 너무 속상했다. 차라리 쓰지 말지 너무하다. 라고 심경을 토로하며 알려지기 시작했어. 근데 저런 편지를 받으면 나도 족같아서 군생활하기 싫을 것 같다. 노트를 찢어 대충 만든 듯한 편지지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군생활을 조롱하는 내용으로 가득하고 일부 지적받은 흔적이 있음에도 고치지 않고 현역 군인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는 점이 사회적인 문제로 지적되고 있어. 편지 작성자는 이땅 위문편지 행사에 참가한 것이 짜증난다 라는 내용을 적었는데, 하지만 교육청 조사에 따르면 강요는 없었고 봉사활동 점수를 받기 위해 직접 신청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활동이었다고 알려졌어. 이후 진명여고 재학생으로 추정되는 남성 혐오 성향의 트위터 사용자가 같은 날에 작성된 또 다른 위문 편지를 공개했어. 이 편지에는 비누는 죽지 마시고요 라고 적혀있는 등 분명한 군인에 대한 성희롱까지 포함되어 있었어. 또한 해당 편지에는 비누 드립 이외에도 뜬금없이 군대에서 샤인머스켓을 먹냐는 언급이 있는데 이 부분도 군인들이 꿀을 빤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페미니즘 관련 은어라는 의견이 있는 걸로 알려졌어. 하여간 페미들이 해당 트윗에서는 학교에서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기 위해 위문편지를 어떻게 쓰라고 하는지 가이드라인까지 정해져 있으니 이는 강제이고 이에 학생들이 반발심에 저지른 일이라고 주장했지만 강서양천지원청과 시교육청의 공식적인 조사 결과 이번 일은 희망자의 신청만을 받아 진행된 위문편지 쓰기였다고 밝혔어. 애초 가이드라인의 존재가 강제 여부를 뜻하는 증거라는 것도 헛소리인데 그 논리대로면 자진해서 온 자원봉사자들이 봉사장소에서 직원에게 주의사항을 통지받았다는 것을 근거로 나중에 강제 차출된 거라 우겨도 된다는 소리야. 설령 반발심에 벌인 일이 사실이라고 해도 애먼 군인들을 상대로 화풀이하는 게 정당화되지 못한다는 점에서 이건 이것대로 심각한 문제야. 한편 이를 걸러냈어야 할 교사도 필터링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어. 실제로 위에 노래도 부르고 신나겠다는 글을 지우래요 라고 해놓고 취소선을 그은 흔적이 있는데 지우래요 라는 표현으로 미루어 볼 때 최소한 교사가 중간에 한 번은 검사했다는 해석이 가능해. 이 취소선을 그은 부분만 없었어도 교사 입장에서는 학생이 군인에게 보내는 편지도 엄연히 개인적인 내용인 만큼 학생 인권 존중 차원에서 교사가 따로 검증하지는 않았다 라는 식의 변명이 가능했을 거야. 다만 실제로는 지우라는 말을 친구 등 교사가 아닌 타인에게 들었을 가능성도 있어. 그런데 진명여고 교장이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와 관련해 해명을 했어. 진명여고 교장은 내용이 사전에 걸러지지 않은 것에 대해 학생 인권, 개인정보 보호 문제 때문에 일기는 물론 편지도 내용물을 교사가 볼 수 없는 구조라서 사전에 교육을 철저히 해왔는데 문제가 생겼다 라고 밝혔어. 한편 여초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문제의 위문 편지를 받은 현역병에 대한 집단적인 민원 공격이 있었는데 병사들의 핸드폰 사용을 허용하는 대신 역내 사진 촬영은 보안상의 이유로 금지하고 있지만 해당 군인은 부대 초소나 무기, 탄약고, X급 비밀 문서를 찍어 올린 것이 아니라 편지만을 찍어 올린 거야. 게다가 생활관조차 보이지 않게끔 촬영하고 편집했고 따라서 촬영한 사진의 처벌 여부는 보안 유출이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 갈려 웬만하면 내부 주의 조치 정도로 끝날 가능성이 높기는 해. 그리고 진명여고 인근 목동의 수학학원, 대원학원의 한 원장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인스타그램으로 목동 진명여자고등학교 수준 잘 봤습니다. 앞으로 절대 진명여고 학생은 가르치지 않을 겁니다. 재원하고 있는 진명여고 학생들도 내일 전부 퇴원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해. 여러 커뮤니티에 화제가 되었어. 이후에 여초 커뮤니티 회원들은 재원학원 원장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업무방해를 종용하는 글을 올리는 등 원장에게 신상털이와 성희롱, 사이버불링의 업무방해까지 했어.
일부 여초 커뮤니티에는 원장에 대한 구체적인 테러 방법을 알려주는 글이 올라왔고, 한 여초 커뮤니티 회원은 원장의 블로그와 페이스북에 전화번호가 있는 것을 알리면서 수업할 저녁에 삼 분에 한 번씩 꼭 안심번호를 써서 전화하자고도 했어. 다른 여초 회원은 원장에게 키는 난쟁이만 하고 몸매는 뚱뚱하고 얼굴은 대두의 붕어처럼 생겼다는 악성 댓글을 달거나 원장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거나 결혼식장, 웨딩홀 및 음경확대술과 여유증으로 병원에 예약을 하는 등 원장을 대상으로 범죄 행위들이 이어지고 있어. 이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원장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알렸어. 근데 보다 보니 진짜 할 일 더럽게 없다. 원장은 인스타그램에 변호사와의 상담 내용을 캡처해 올리며 인스타, 트위터를 제외하고도 고소 가능 건수는 오십여 건, 보수적으로 잡아도 처벌 가능 건수는 스무 건 정도 될 것 같다고 밝혔어. 고소 및 냠냠 개맛있겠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원장은 한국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신에게 거열형, 팔과 다리를 각각 다른 수레에 매고 수레를 끌어서 죄인을 찢어서 죽이는 형벌, 오체분신을 가하는 합성 사진을 올린 링크를 보냄과 함께 이건 정말 선을 넘었다고 밝혔어. 원장은 현재 정신적으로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했어. 실제 링크에는 원장의 얼굴과 동물의 몸을 합성하고 신체를 여러 부위로 절단한 듯한 사진이 담겨 있었어. 이 새끼들 완전 개사이코잖아. 저런 사이코들은 빨리 정의구현해서 조져버려야 해. 한편 진중권 교수는 위문편지가 일제의 잔재라고 주장하여 부적절하다고 논평했는데, 위문편지는 세계대전 시기부터 서양권에서 널리 작성되어 왔으므로 일제의 잔재가 아니고 당장 미국을 위시한 여러 국가부터 복무하는 군인들에게 명절 때마다 위문편지를 보내므로 명백한 거짓이야. 이러한 위문편지 논란이 불거진 이유는 군인의 사회적 인식이 밑바닥이기 때문이고, 그 밑바닥인 이유는 국가에서 제대로 된 대우를 안 해주기 때문에 그래. 여초카페, 트위터 이런 데서 군무새, 군캉스 이런 말로 맨날 군인 조롱하고 비하하는 새끼들한테 여고생들이 물들어버린 거야. 여자들은 치열하게 막 대학 가서 공부할 때 남자들은 머리 식힐 겸 편하게 군생활하고 남자들이 군대에서 고생한다지만은 여자는 애 낳으니까 쌤쌤이고 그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저런 위문편지가 나오는 거야. 선택과 의무는 다른 거야. 군인에 대해서 하나도 안 고맙기 때문이야. 그 군인들은 누군가의 아버지이고 아들이고 형이고 오빠야. 빨리 나라에서 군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우리들이 이십 대 청춘을 바쳐가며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에게 조금이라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 어른들이 깨끗한 세상을 만드는 그날까지 잼민이의 바른 생활은 계속될 거야.